안녕하세요, 메수입니다. 오늘은 이월 십일. 오늘은 엄마랑 같이 서우봉 해변 오름 올라갈 거예요. 아, 겨울방학 돼서 운동을 한 번도 안 했다가 엄마가 서우봉 올라가 보자고 해서 오케이 하고 갑니다. 후! 볼까?
그 사, 저 이쁘다 그거 안경.
그래?
응. 반사실.
내가 좀 이런 얼굴에 하는 것들이 잘 어울리는 편이야.
응, 맞아.
모자도 잘 어울리고.
엄마한테 고맙다고 해라. 그렇게 놔줘서.
근데 나 아빠 닮았잖아.
엄마도 닮았지.
자, 여기 보시면 Let's go! 일단 되게 이렇게 보면 안 가파른데 이렇게 딱 실제로 보면 완전 이, 이만큼 가파른 정도가 이만큼. 근데 내가 누굽니까? 운동하면 메수. 여기는 끄떡 없죠. 진짜 함덕바다가 최고인 것 같아요.
약간 짜증나잖아.
아, 와, 이 경사가 <laughs> 이제 막 시작했는데 아, 아 힘들다. 안녕. 서우봉에서 본, 바라보는 함덕. 엄청 예쁘지 않습니까? 아, 그새 초췌해졌네요. 오름 약 절로 쭉 갈 겁니다. 아, 엄마 저만큼 갔네. 화이팅! 오! 말. 말. 말이 엄청 커요.
나 절대 힘들어서 헥헥거리는 게 아닙니다. 이제 평지가 나왔어요. 잠깐 숨 좀 고를 겸 물 마실게요. 아, 아, 힘들어. 엄마 또 저만 질렀어. 아, 여러분, 운동합시다. 이게 나이를 한 살 더 먹었더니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네. 정상 다 와. 나 목시원 가, 가래견. <clears throat> 저게 저기가 정상? 이래서 엄마가 한 번 더 올라오자고 했구나. 나 지금 심장이
그렇게 게
어 너무 콩콩 뛰어. 우와, 저거 그거잖아.
동부.
풍력발전기. 여기서는 화면에선 안 보인다. 좀 앉을게요. 평화롭다. 저기서 좀 쉬었더니 생기가 돌아왔어. 이젠 내려갑니다. 여기서 또 인생을 배웁니다. 올라오는 건 힘들어도 내려가는 건 한순간이다. 이게 진리란 말이지요. 오, 저기 새 있다. 비둘기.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. 오! 어, 깜짝이야. 내가 구구했더니 나한테 날라오는 줄. 등산 끝. 저기서 운동할 거예요. 여러분, 겨울이라고 집 안에만 있지 마시고 나처럼 밖에 나와서 운동을 하세요.
운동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바람이 너무 차서 까딱하면 감기 걸리겠는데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